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사장님 장사하시나요? 손님 왔는데 차 안 될 건데 딴 데 가서. 아, 바닥에 앉으세요, 바닥에. 저단은 괜찮아요. 속도 팔십까지는 괜찮아. 팔십 넘어가면 앞으로 가잖아. 나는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 앞에가 다 구십 이상이야. 못 따라가, 도로는 차이가.
삼십오 미터 되잖아. 엄청 큰데? 삼십이 될것 같아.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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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야, 너 일회용 하나 사. 하나. 아, 얘들 지금 먹으러 들어오는 거네, 피카츄. 어. 판! 판! 일회, 일회용, 일회용 비옷을 하나 사. 있어야 돼, 안 돼. 판! 씨, 여기 다. 일로와, 벨라.
아까 지우라! 오케이.
집이야?
네. 와, 저 엄청 짜요.
뭐 타이바. 아, 여기다 오토바이 딱 세워놓고, 씨, 인생 사. 야, 저기 위에, 위에 길 봐봐. 산 위에 길, 왼쪽에. <laughs> 찍고 있어. 후!
진짜 너무 예쁘다.
미. 왜? 배터리 방전 조심.
점프선 있어, 점프선?
아니요?
고기 시동 안 걸려.
후기요? 배, 배터리 교체, 교체는, 교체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낫네.
시, 시동 걸 때 아예 디스플레이 자체가 나가버려.
삼만짜리 사지 말라 그랬구나. 어, 이래서 나한테 삼만짜리 사지 말라 그런 거야.
그리고 너 지금 그 매장 가가지고 알피엠 좀 더 올려. 한 만 오천 정도로. 알피엠 너무 낮아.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시동 계속 꺼져 이거.
이거 배터리 너무 낮다 지금 낮기는. 아 근데 너무, 너무 예쁘다. 우리 여기 어디서 사진 한 방 찍을까? 쫙 세워놓고 여기서?
다시 나올까요?
나올 것 같은데 여기는?
일단 도로 해야 도로 딱.
그러니까 너 에, 저기 위에서 딱 위에 딱 찍으면 사진 찍으면 되잖아. 야, 세마 이렇게 딱딱딱딱 놓고 여기서. 으이씨야. 잠깐만 있어봐, 올라갈게. 오다가 오, 오다가 그런 거야? 원래 여기서 여기였나?
정국이 거랑 똑같아.
잠깐만.
못 들었는데?
야, 이거 열어봐, 이거 열어봐, 열어봐.
배터리.
잠깐만, 저. 괜찮아, 괜찮아. 이거 묶어볼까요? 이거. 응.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좀 기다려.
어, 저거 주냐? 나쁘냐? 아.
Anh có lên được không hay em em xuống?
좀 기다려. 아우, 지랄을 하네, 지랄을 해. 짜증나. 나도 시동 안 걸려.
나도 안 걸려 지금.
그 플러스랑 플러스랑 연결시켰어요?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오야!
어?
또 넘어지셨어요?
누구?
또 넘어지셨어요?
아, 어, 예.
아니야, 몸으로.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 아니 근데 아까 아까는 또 시, 같이 술 한잔 술 한잔 시간 있으면 같이 술 한잔 하자더니 뭐.
매장에 갔어?
네. 애들이
그냥 그냥 이거 그냥 이거 고쳐지자마자 고쳐지자마자 뭐랬는지 알아 남자애가 자기 여자친구 데리러 가야겠다고.
아 그렇지, 걱정되지. 남자가 당연하지.
아, 걱정 그 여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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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니야?
예?
여자친구인데. 아까
안 하면 내일 굳어갖고 또 안 걸릴까봐.
여기 얘네들한테 이야기해가지고 물 좀 호스해가지고 물 좀 뿌리면 안 되나 우리?
아니야. 나 nước 없어 nước.
저세 저세 저세.
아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오 dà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Lan mượn cho anh.
Mua hả?
Mượn.
Mượn ờ mượn à ok mượn được.
아, 돈, 돈, 어, 돈 준다 그래.
발, 발도 모아. 발, 발, 발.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언제 끝나요?
안 끝났어. 아 뭐야 안 끝났어.
아, 언제 끝나요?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역시 간장이지 양념은.
Up down, 무릎도 up down. 어. 야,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아니, 지난번에
위험해, 위험해.
아씨, 나 찍고 있잖아 지금.
아 근데 진짜 내가 오늘 좀 느꼈던 게, 아 일단 먼저 해. 먼저 아 해. 일발 장전.
힘 있는 자를 살아남지.
잘 걸려 지금 시동.
아니, 몰라, 몰라. 어?
배터리는 있어요.
뭐가 있어?
배터리 있어요. 네, 여유 배터리가.
사, 사.
근데 안 하고 싶대.
또 가다가 시동, 안, 시동 꺼지면 답 없어. 가다가 또 꺼지면 답 없다고.
để qua qua đêm thì nó lại tiêu hết.
뭔 말이야?
바꾸면 아무 문제 없고. 그 얘기 아니야.
저거 바꿀 수 있다? 저거 맞는 거야?
맞는데요. Khi mình đi thì nó nạp vào bình, nhưng mà mình để mình mình ngủ ban đêm là nó lại xả hết ra.
또 자고 일어나고 시간 지나면 또 꺼질 거라고.
그 꺼져. 무조건 꺼져 이거. 바꿔 그냥. 똑같은 거면.
바꿔 바꿔. 애가 애가.
야, 이씨 돈 벌었네. 두 대 바꾸고. 아, 좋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전망대는 오른쪽. 어, 전망대는 오른쪽. 맞아. 전망대는 오른쪽. 아니라고? 어, 여기 아니다. <laughs> 오우, 씨. 좀, 조금만 밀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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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러자. 어, 한국 사람이야. 있어, 있어. 우리가 여기서 바캉가 싣고 가고 그 사람 오라 그러면 돼.
Anh hỏi giúp em thôi.
잠깐만.
Đi bác nhá. Hai triệu nhá.
Tí tí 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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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ái xe về nói.
Ờ.
Được mà.
Để chở xe máy này.
Xe tải to.
Ừ. Ờ, để chở xe máy.
음.
Xe tải to. Xe tải.
Xe tải to như cái này, to to như cái xe này này, to hơn một.
어, 지금
지금 그 픽업 트럭 같은 거 지금 협의 가능할 것 같거든요?
어, 어.
아니, 이런 거 말고 그거, 그거면 돼요. 그거.
용달차, 용달차.
아니, 그냥 뭐지? 일반 픽업 트럭.
예.
포드도 괜찮아, 포드.
포드 레인저, 레인저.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면 되는데 얘들이 얘기하는 트럭이 어떤 거 얘기하는지.
드억?
너?
짝짠?
오케이, 오케이.
하노이까지 된대.
하노이까지 가는 게 본인 본인 생각인데.
아.
그 차, 차주랑 와서 해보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차, 차주랑
차주랑 이야기 해봐야 돼.
쇼 붙이면 될 것 같아. 쇼 붙이면 한 오백만 동 쇼 붙이면은 뭐.
만약에 정말 좋아가지고 실어서 하면은 저희 한 번도 쉬지 말고
근데 그 차에 그 차에 한 몇 대 실어도 돼.
차 겁나 커요.
차 커.
그러면은 여기 제일 안전이 괜찮아.
사람이 까오방 사람이고 박린에 있대요. 사람은 까오방, 자기는 까오방 사람인데 자기는 지금 박린에 있대.
까오방 사람이야, 까오방 사람.
Chắc là tôi nghĩ là xe đạp nhỏ vẫn được. Xe đạp nhỏ. Đúng rồi, xe đạp nhỏ vẫn được.
Xe nhỏ thì em
아니, 이, 이 차는 안 되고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음. 진짜.
아.
아, 재밌다 이거. 처음 하는 건데 이 사람들. 딱 보니 내릴 때 혼자 못 내린다 이거. 다 들러붙어야 된다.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죽겠다. 아, 죽겠다. 죽겠다.
아, 진짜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몇, 몇 단, 몇 단 쪽, 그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지금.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다, 다들.
와, 재밌었다.
고생했어.
이야.